지난 시간까지는 단순 조화 진동, 어, 이 단순 조화 진동은 시작하면 끝도 없이 계속되는 진동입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 주위에서 보는 진동은 그렇게 계속되지 않죠. 진동을 시켰다가도 가만히 있으면 진동이 없어지고 멈춥니다. 그래서 그런 실제 문제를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설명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감쇠 진동입니다. 이 감쇠 진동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잦아드는, 정지하는 그런 진동을 설명하기 위해서 가장 간단한 그런 힘을 하나 더 도입합니다. 자, 그렇게 하는 힘이 바로 마찰력인데, 우리가 흔히 보는 마찰력 중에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면과 면이 접촉할 때 작용하는 마찰력. 이 마찰력은 이동하는 동안에 변하지 않는 상수였습니다. 근데 또 다른 마찰력은 뭐였냐면 유체 내부를 움직이는 그런 물체에 작용하는 마찰력. 우리 이거 전에 한번 했었는데, 이럴 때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이 마찰력은 항상 속도 방향과 반대 방향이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가 너무 크지 않으면 이 마찰력은 속도의 크기는, 이 마찰력의 크기는 속도에 비례합니다. 그리고 이런 종류의 마찰력을 받으면 물체의 속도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마찰력이 더 커지기 때문에 언젠가는 어, 마찰력이 아닌 다른 힘하고 크기가 마찰력의 크기가 같아져서 그러면 그 물체는 합력이 영이어 가지고 더 이상 속도가 안 변하는 종단 속도에 도달하는 그런 마찰력입니다. 이런 마찰력, 속도에 비례하는 마찰력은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간단히 속도 앞에다 마이너스 부호가 반대지요. 일정하면 또 속도는 어떻게 됩니까? X를 시간으로 한번 미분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b 디티분의 dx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이때 b는 비례상수, 마찰의 크기를 대표하는 그런 비례상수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럼 이런 경우에 이런 힘도 추가로 작용하면 어떻게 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럴 때는 이렇게 마찰이 없는 면 위에 물체가 있고 저렇게 용수철이 연결되어 있으면 이때는 단순 조화 진동을 하지요. 근데 여기다가 뭘 집어넣냐? 아까 얘기한 것처럼 통인데 거기다가 유체를 좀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움직이게 만들면, 자, 이럽니다. 이 변위가 평행유체에서 변위는 x이고 이때 속도가 v라면 이때 이 물체, 질량이 m인 물체에 작용하는 힘으로는 어떤 힘들이 있냐면 우선 탄성력, 탄성력은 x에 비례하고 부호 반대죠. 그래서 에프케이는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마찰력이 있습니다. small f로 표시하겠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b 디티분의 dx.
이렇게 전에 단순 조화 진동은 탄성력만 받는 물체의 운동이라면 이제 이 마찰력까지를 포함시켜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이제 운동방정식을 세워야 되겠죠. 운동방정식은 어떻습니까? 물체에 받는 힘은 이렇게 생겼고 운동방정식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때 저 힘 자리에다가 이 두 개를 다 대입해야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b 디티분의 디엑스는 엠디티 제곱분의 디제곱 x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풀어야지 될 운동방정식입니다. 보니까 이것도 미분방정식이죠. 미분방정식일 때는 이 형태를 어떻게 만드는 게 좋았습니까? 항상 이렇게 가장 높은 차수의 미분 앞은 일로 딱 만들어 놓는 게 좋죠. 그리고 그러려면 이제 양변을 m으로 나눠야 되는데 이거를 쉽게 풀기 위해서 앞은 이 감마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 이 얘기는 뭐냐면 감마는 어떻게 만든 거냐면 이엠분의 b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전에 한 것처럼 여기 m으로 나누면 m분의 k는 이것을 오메가 제곱이라고 놨습니다. 그러면 네, 만약에 이 마찰력이 없다면 이 오메가는 뭐가 됩니까? 네, 이게 바로 진동수가 되지요. 단순 조화 진동의 진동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풀겠습니다. 그랬더니 이 문제도 어떻습니까? 마찬가지로 앞에 있는 계수가 x항이나 디티분의 디엑스나 디티제곱분의 디제곱 x항 앞에 있는 계수가 어떻습니까? 상수죠. 그리고 이쪽 우변은 영이니까 제차 미분방정식입니다. 그래서 상수 계수 제차 미분방정식 하는데 우리 전에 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무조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자, 이런 것을 한번 시도하면 됐다 그랬어요. 엑스티를 이의 알파 t 이렇게 놓고 알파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원식에 대입할 것 같으면 알파가 만족해야지 되는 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대입해 보도록 하겠어요. 원식에 대입했더니 알파는 어떻습니까? 두 번 미분하면 알파 제곱이 되고 한 번 미분하면 알파가 나와가지고 이제 이의 마이너스 알파 t로는 다 나누면 알파가 만족해야지 될 식은 이 식이죠. 그러면 이 식을 만족하는 근은 어떻게 되냐면 두 개가 나옵니다. 우리 저거 알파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 이 차 방정식의 근거, 근의 공식을 쓰면 되겠어요. 앞에다 이 감마 이렇게 표시한 게 뭐냐면 그러면 근의 공식이 이렇게 간단해지죠. 분모가 없어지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풀면 되겠어요. 이렇게 근이 두 개 나오면 그러면 일반 풀이는 어떻게 됐습니까? 제너럴 솔루션, 일반 풀이었죠. 그러면 각각의 근을 갖는 풀이를 그 앞에 계수를 붙여서 이렇게 더하는 것이 일반 풀이었습니다. 자, 이것을 원식에 대입하면 바로 영이 됩니다. 네. 그럴 때 이 에이비는 뭐냐? 에이비는 어떻습니까? 초기 조건으로, 이 에이비는 초기 조건으로 나중에 정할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운동 방정식의 풀이는 이게 항상 만족하는데 앞에 있는 상수는 초기 조건에 의해서 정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감쇠 진동은 오메가와 감마 사이 둘 중에 어떤 것이 더 큰가에 따라서 어, 그 풀이의 형태가, 풀이가 동작하는 게 다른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냐면 감쇠 진동의 종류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렇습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풀어야 될 운동 방정식인데, 네, 이때 풀이는 이렇게 됐죠. 그리고 알파는 알파 두 개는 어떻게 됐습니까? 알파 플러스는 감마 플러스하고 제곱근하고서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이런 것들이 나왔죠. 그러면 이 제곱근 내에 저, 수, 저 속이 얼마냐에 따라서 네, 세 가지로 나누는데, 첫 번째 감마보다 감마는 마찰에 의한 것이죠. 그 다음에 오메가는 뭡니까? 이거는 탄성에 의한 것이죠. 그래서 탄성에 의한 것이 감마보다 더 크면 그때는 감쇠가 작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작은 감쇠 진동이라고 하고, 이게 아주 딱 같을 경우가 있어요. 이게 똑같으면 이때 이것을 임계 감쇠 진동이라고 하고, 반대로 감마가 더 크면 자, 저 오메가에 비해서 마찰에 의한 효과가 더 큰 경우입니다. 그럴 때는 과잉 감쇠 진동이라고 하는데, 이 세 가지의 풀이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은 감쇠 진동부터 보면 이렇게 됩니다. 네, 여기서 작은 감쇠 진동 오메가가 감마보다 더 큽니다. 그러면 루트 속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루트 속에 들어있는 제곱근 속에 들어있는 감마 제곱 빼기 오메가 제곱에서 오메가가 더 크니까 이거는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것을 음수가 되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원 제곱 이렇게 놓겠습니다. 오메가 원 제곱은 이건 영보다 항상 큰 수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것의 제곱근을 구하면 이 안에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영보다 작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은 요 놈을 갖다 제곱근 구하면 마이너스 일을 제곱근 구하니까 허수 i가 나옵니다. 아, 그리고 오메가 원이 나오, 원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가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감마 더하기 i 오메가 원, 그 다음에 마이너스 감마 빼기 i 오메가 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대입해 가지고 우리 풀이, 일반 풀이를 쓰면 이렇게 되겠어요. 일반 풀이는 이렇게 써집니다. 물론 이때 A와 B는 이제 초기 조건으로 정해지는 거죠. 근데 일반 풀이를 구했을 때 두 풀이 다 뭐가 있냐면 마이너스 감마가 있습니다. 이 마이너스 감마는 앞으로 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이의 마이너스 감마 t하고 이 안에 이게 들어오겠어요. 이거는 단순 조화 진동하고 똑같이 생겼네요. 그래서 이걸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단순 조화 진동은 저런 풀이를 어땠습니까? A, B를 똑같이 이런 세 가지 모양으로 나눠서 표현할 수가 있었죠. 세 개가 다 똑같은 풀이입니다.
초기 조건 대입하면 같은 답이 나옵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 앞에 있는 상수를 어떻게 정하느냐에 따라서 저 에이비, 여기서는 씨디는 사인과 코사인으로 했고, 그 다음에 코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파이 하면 저 이와 파이가 상수가 되겠습니다. 이것과 똑같은 일을 작은 감쇠 진동에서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네, 여기 보면 이의 마이너스 감마 t만 빼고 이하는 저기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요건 빼고 다시 요것도 씨디 이렇게 쓰고 또 저것도 이하고 파이 이렇게 쓰면 똑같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뭐만 차이가 납니까? 단순 조화 진동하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데, 첫 번째 단순 조화 진동의 진동수하고 이 진동수는 같지가 않지요. 감쇠 진동의 진동수는 단순 조화 진동의 진동수하고 좀 다릅니다. 진동수가 어때요? 조금 작겠죠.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이 앞에 있는 거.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점점 작아지는 거죠. 이의 마이너스 감마 t니까. 그래서 이 특징은 어떻게 되냐면 요거의 풀이는, 네, 단순 조화 진동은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의 실제 풀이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점점 진폭이 작아지겠어요. 요 앞에 요걸 진폭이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는데 이 진폭이 점점 작아진다. 이 점선이 바로 뭐겠습니까? 이의 마이너스 감마 t 그러겠죠. 그래서 시간이 오래 지나면 그냥 영이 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임계 감쇠 진동을 해보도록 하겠어요. 임계 감쇠 진동은 두 개가 같은 경우입니다. 두 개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이게 같으니까 감마 제곱 빼기 오메가 제곱이 영이니까 이제 어떻게 됩니까? 알파 플러스고 알파 마이너스가 요 두 번째 항은 없으니까 요거 없으니까 마이너스 감마로 같습니다. 그러면 풀이가 두 개가 나와야 될 텐데 두 풀이가 다 같다 하는 이런 특징이 되지요. 그러면 풀이가 두 개 있어야지만 초기 조건을 다 만족하는 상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풀이가 하나밖에 없으면 그 초기 조건을 다 만족시켜 줄 수가 없겠어요. 그러면 풀이를 또 하나 구해야 되는데 그런 풀이가 이 차 미분 방정식의 풀이에는 그런 풀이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런 풀이는 이 경우에는 어떻게 구하면 좋냐면 풀이가 중근 때문에 똑같은 풀이가 반복되어 있을 경우에는 앞에다 t만 곱하면 그러면 또 하나의 풀이가 됩니다. 이게 진짜 풀인지 이거, 이거 구한 거는 사실은 수학자들이 했지만 우리는 이거 한번 확인만 해보면 되겠어요. 이걸 어떻게 확인해요? 원식에 대입해서 진짜로 영이 되는지 봅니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자, 엑스티가 이렇게 주어졌으면 한번 미분합니다. 한번 미분하면 두 항 나오죠. 한 번 더 미분하더라도 정리하면 또 두 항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원식에다 이렇게 대입하면, 원식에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거였으니까 원식은 어떤 겁니까? 원식은 이제 이렇게 생긴 건데 이렇게 생긴 거에다 대입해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걸 대입하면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서 요 두 개, 마이너스 이 감마 플러스 이 감마 이건 없어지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감마 제곱 t인데 요거는 플러스 이 감마 제곱 t니까 거기서는 감마 제곱 t만 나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냐면 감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이렇게 나왔는데 임계, 임계 감쇄는 어떤 경우입니까? 감마하고 오메가가 같은 경우죠. 그러니까 이게 영이 되는 걸 우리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식이, 네, 풀이가 두 개를 우리 알았습니다. 그러면 풀이 두 개 알았으면 그 앞에다 이렇게 상수를 붙여가지고 이것을 일반 풀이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의 마이너스 감마 t가 있고 그 다음에 a 더하기 bt 이렇게 되는 것이 일반 풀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과잉 감쇠 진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잉 감쇠 진동은 어떤 경우였습니까? 이때 감마 제곱이 감마가 오메가보다 더 큰 거였어요. 오메가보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제곱근 안이 영보다 크니까 그때는 우리 이거를 그 영보다 큰 거를 오메가 투 제곱이라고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러면 제곱근을 구하면 그냥 오메가 투가 이렇게 나오죠. 네, 그러면 자, 이거 가지고 일반 풀이를 구하면 어떻게 됩니까? 알파 플러스는 이렇게 되고 알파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이 경우는 i가 없기 때문에 진동하는 모습이 아니라 i가 없으면 이건 어떻게 돼요? 이건 지수함수죠. 지수함수니까 그냥 감소하거나 그냥 증가하거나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메가투가 감마보다도 만약에 더 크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는 그냥 증가하는 이런 게 되겠어요. 이렇게 증가하고 감소하는 아, 그런 게 되는데 이 두 개를 더한 것이 일반 풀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반 풀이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의 마이너스 감마 t는 이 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A하고 B가 딱 두 개가 있으니까 이때 I가 없어요. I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코사인이냐 사인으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풀이도 결국 요 이의 마이너스 감마 t 때문에 시간이 오래 지나가면 그러면 없어지는 풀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 감쇠 진동은 시간이 오래 없어지면 이제 사그라듭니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 세 가지 진동이 어떤 모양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는, 요 두 개는 작은 감쇠 진동인데 이때 이제 감마와 오메가 사이의 그 크기의 차이가 크냐 작냐에 따라서 네, 이렇게 저, 저런 바로 작은 감쇠 진동 바로 하는 수가 있겠고, 이건 어떻습니까? 몇 번 진동한 다음에 이렇게 없어지는 수가 있죠. 그리고 자, 요게 바로 뭐냐면 임계 감쇠 진동입니다. 그리고 요거 점선으로 된 것이 과잉 감쇠 진동인데 임계 감쇠 진동과 과잉 감쇠 진동은 진동하지 않고 그냥 영으로, 영으로 작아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기 이겁니다. 네, 보니까 어떤 것이 영으로 제일 먼저 빨리 갑니까? 임계 감쇠 진동입니다. 임계 감쇠 진동이 가장 영으로 빨리 간다.
그래서 자, 이런 걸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울 같은 게 있는데 저울에다가 물체를 이렇게 올려놓으면 그러면 저울 이, 이 판이 이렇게 출렁출렁 할 수가 있겠죠. 그때 마찰을 잘 조절을 해가지고 임계 감쇠 진동이 되도록 만들면 바로 첫 번째로 시작해서 줄어드는데 이때 줄어드는 시간이 가장 작다. 또는 자동차의 shock absorber라고 하는 것도 있죠. 출렁거리지 말라고. 이 출렁거리지 말라고 하는 것도 임계 감쇠 진동을 이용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모든 진동이 이런 감쇠 진동인데 감쇠 진동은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